안녕하십니까. 이 세상 희망제주티비 이재입니다. 예술의 전당에서부터 여기까지 약 오 점 오 킬로미터 뛰고 걷고 왔습니다. 현충원에 들어가서 잠시 참배를 하고 가겠습니다. 그 현재 현충원에 도착하면서 글귀를 읽어야 되나? 아, 원래 발음이 안 좋습니다. 발음을 하니까 경상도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안 읽고 글만 올렸습니다. 여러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구월 육일 공칠 시 십오 분에 어, 방명록까지 작성하고 현충원 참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온 동료와 함께 <laughs> 이렇게 방명록을 작성했습니다. 현충탑, 현충탑으로 가서 오늘 참배를 잠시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충탑 앞으로 갑니다. 자, 충현탑 앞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웅장한 그 모습에 삼가 고인을 명복을 빕니다. 아, 나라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희생한 분들, 그리고 순국선열의 감사의 향을 올렸는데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았어. 그냥 영상만 찍습니다. 충혼 박정희 대통령께서 친필. 아, 여기는 민족의 어리 서린 곳, 조국과 함께 영원히 가는 이를 해와 달이 이 언덕을 보호하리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지금 저 몸에는 소름이 돋을 정도로 감사하고 또 감사한 느낌이 듭니다. 감히 순국선열 앞에 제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는 내 스스로를 잘 알겠지만, 우리 아버지가 육이오 때 참전하여 상위용사가 되시고 대전 현충원에 계시고, 우리 장인이, 장인어른이 육이오 참전용사로 임실 호국원에 계십니다. 장인 장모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내가 아는 여기에 계신 얼마 전에 영면하신 김태영 장관님을 비롯한 호국영령과 순국선열들, 내 아닌 지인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 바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고 고마운 묵념을 올립니다. 두 사람 같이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마음을 담아 순국선열에게 감사를 올립니다. 이 세상 희망제주티비였습니다.